저기요, 담배 한 갑만 사줄래요?
야, 고딩, 고딩 주제 무슨, 야, 가서 공부나 해.
그러지 말고 한 대만 사줘요. 자, 여기.
이때까지는 어여쁜 여학생이 운명의 여자가 될 줄은 꿈에도 모르고 있었죠.
오빠 지금 좀 귀찮고 그냥 내가 한 대 줄게.
오빠, 고마워요. 근데 교복 입고 여기서 어떻게 펴? 같이 가자.
어?
안녕하세요. 액션 채널의 제이콘도입니다. 여기 강호고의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평범한 찐따 하늘이란 학생이 있습니다.
더 밟잖아. 야, 못 찢어라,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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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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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하늘아, 좀만 기다려. 거의 다 됐어. 아, 좋아.
강호고의 짱인 곽치우는 이런 하늘이를 때릴 때 퍼지는 먼지에 대한 환상이 있는 친구입니다.
인절미다, 인절미.
아, 빨리 입히라고. 나 기다리잖아.
아이, 쑥스러운 것 봐, 이씨.
혹시라도 네가 아플까봐 이렇게 두꺼운 옷 입히는 거야. 어? 싫어? 어? 어, 족 같으면 덤벼. 덤벼도 돼. 알지? 덤벼.
야, 고맙다고 해.
시작하자.
레디.
매일 맞는 게 싫었던 하늘은 언젠간 쓰겠지란 생각으로 게임 캐릭터의 기술을 연마하고 있었고,
이걸 빠르게 하면은
이야, 표정은 치우를 이기고도 남았네요.
너 뭐 철권에서 본 거야?
어.
너 그거 실전에서 치우한테 쓸라고?
어? 거기다 이것 봐. 건전지를 쥐면은 주먹이 일자가 돼갖고 파워가 열 배는 더 세진대.
아이씨, 뭐야 이거?
응?
이거 왜 들고 다니냐? 어? 이거 지금 나한테 때리려고?
어? 아니 아니 이거 엠비씨로 건전지.
하지만 치우를 보는 순간 항상 겁을 먹게 되는 하늘입니다.
지랄하고 있네. 이거 로켓 지고 씨발 이거 한 대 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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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맞아 아니야?
아니.
존나 열받네 갑자기. 세게 불어라. 세게.
이렇게 치우 패거리들이 교실을 장악하고 있을 무렵 멀리 미국에서 강호고로 전학 온 독특한 세계관을 가진 진명호란 학생이 전학을 오게 됩니다.
세게. 자, 우리 반에 새로운 친구가 전학 왔다.
안녕. 나 진명호다.
일진들이 하늘이를 무시하는 바람에 그 반의 친구들도 하늘이의 행동 하나하나가 눈에 가시처럼 보게 되었고,
야, 이거 여기서 이거 이거 봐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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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꺼지라고 좀.
야! 그래, 하늘이. 어. 너 나 알지? 어? 우리 아는 사이잖아. 어?
어.
근데 매점이 어디냐?
어이 전학생, 친구 잘 사겨. 이 새끼는 야
하지만 명호가 전학을 오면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아니다.
뭐야, 저 병신아.
그리고 항상 잠들어 있는 이 학교의 실질적인 짱
어? 어, 아니야.
어?
태희까지 깨워가며 명호의 세력을 키우고 있었죠.
어, 아니.
얘, 얘, 얘는 좀 많이 쉬는 친구라서.
뭐야?
아까부터 잠만 자길래 같이 가서 빵이나 먹자.
네가 사냐?
응?
이렇게 세 명이 모여 매점으로 가려고 하던 그때
올.
엄마!
어?
너 쉬는 시간 되면 바로바로 매점으로 좀 튀어가 이 새끼야.
어, 어.
우리가 항상 먹던 걸로.
야, 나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
구, 팔,
매, 매점 나중에 가자.
하늘이가 그들의 빵 셔틀인 것을
재졌어?
그게 아니라.
확인한 명호는 하늘이를 막아섭니다.
야, 네가 가.
너 씨발 뒤질 준비해라. 이 새끼 뭐야?
어? 이번에 전화 와서 증명하라고.
<laughs> 전학생? 야, 전학생 와서 친구했어요. <laughs>
새끼.
뭘 꼬라보냐?
새끼라며.
야, 야, 얘가 전화 잘 몰라서 그러는데.
씨발, 너 빠져.
어, 예.
새끼. 나 곽치우야. 야, 나도 명찰 달아야겠다.
새끼라고 하지 마. 기분 좆같으니까 씨발 새끼야.
명호의 한마디에 눈동자가 흔들리기 시작하는 치우.
빨리 집으로 가. 치우고 너 가만히 안 둘 거야.
야, 가지마.
하늘과 태희의 만류에도 기어코 그들을 따라 나서게 되었고
이 새끼 그 연구 대상이네.
비공식적인 짱을 가리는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실력이 막상 막하였던 그때 엉켜있는 잡초들 때문에 다리가 걸리게 되며 명호의 승리로 상황은 마무리가 됩니다.
야야야, 애 잘 껐다. 야, 눈 안 깔아 이 씨발놈아?
근데 너 왜 왔냐?
어?
야, 우리 하늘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하늘이?
그 사건이 있고 난 후로 일진들은 꼬리를 내리고 다녔고 한동안 학교는 조용해졌습니다.
야, 하늘!
응?
너 어디가? 딱 걸렸어.
응.
안녕, 사랑합니다.
어, 그래.
피씨방, 피씨방, 피씨방? 뭐야, 먹고 튀냐?
응? 아니 아니, 먼저 갈게.
야,
이따 봐.
주말만 되면 베프인 종수와
계속 거울이나 봐.
먼저 할게.
교회에서 주는 간식으로 점심을 때우던 그때
하늘아!
어? 어, 어, 수연아.
공부도 잘하면서 매일같이 교회에
어, 안녕.
뭔데?
살고 있는 수연이도 만나게 됩니다.
응?
야, 너 왜 이렇게 오랜만에 나왔어?
어? <laughs> 내가 좀 바빠서. 먼저 가볼게. 야, 그 명호가 기말 끝났다고 자기 집에서 파티한다는데, 야, 다른 반 애들도 와도 된대. 같이 가자.
아, 나 그 새끼 그거 짱 됐다고 파티하고 지랄이야 그거.
짱은 아니지.
왜? 치우랑 삐까 또 때문에. 야, 짱보다 인기 많으면 짱이지 뭐. 그럼 한 번 이긴 적도 있잖아. 소문 들었어?
응?
응?
명호 그 새끼 마약쟁이래. 정신병자라고. 어?
아,
그래서 유학 갔다가 미국에서 쫓겨난 것도 그거고. 어? 아, 진짜야, 엄마.
아, 그거 그냥 소문이야. 미국은 원래 다 그래.
미국이 임마. 네가 미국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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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호야, 명호야.
오, 하늘이. 와. 뭐야 이거?
어, 파티라고 해서.
<laughs> 야, 고맙다. <laughs>
이렇게 명호의 집에서 열린 파티는 말로만 듣던 아메리칸 스타일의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었고, 그곳에서 인기가 절정이었던 중학교 동창 오아름을 만나게 됩니다.
하늘이야?
어느덧 아름이는 명호의 여친이
잘 지냈어?
어.
되어 있었죠.
아는 사이야?
중삼 때 같은 반.
야, 근데 니네 중학교 때 서로 몰랐잖아.
어. 근데 그건 네가 어떻게 아냐?
어, 아니.
우리 좀 친했어, 짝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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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가 여러분들을 위해 노래를 하겠대. 나, 나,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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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앉아. 액션.
이런 어수선한 분위기에 다짜고짜 노래를 하게 된 하늘이.
뭐야?
모두들 지루해하고 있던 그때 한 여학생이 그의 모습에 반하게 됩니다.
야, 버리고 다시 가져와서 그려.
한편 하늘이는 미대 입시를 위해 학원은 다니지만 생각처럼 쉽지만은 않았고 화를 식히며 담배를 피고 있던 그때,
저기요, 담배 한 갑만 사줄래요?
야, 고딩, 고딩 주제 무슨, 야, 가서 공부나 해.
그러지 말고 한 대만 사줘요. 자, 여기.
이때까지는 어여쁜 여학생이 운명의 여자가 될 줄은 꿈에도 모르고 있었죠.
오빠 지금 좀 귀찮고 그냥 내가 한 대 줄게.
오빠, 고마워요. 근데 교복 입고 여기서 어떻게 펴? 같이 가자.
어? 어, 아니, 아니.
이렇게 으슥한 골목에 끌고 와서는 기습적인 뽀뽀를 하는 그녀였습니다. 그 사건 이후 넋이 나간 하늘이가 되어버렸고, 어제 만났던 여학생과의 감정이 도취되어 뽀뽀하는 장면을 그림으로 남기려던 그때
너 그림도 그려?
명호가 하늘이의 뛰어난 그림 실력을 알게 되었죠.
권재열, 일어나. 이 꼴통반에서 유일한 만점자다.
고등학생이지만 사업수완이 탁월하고 세상의 흐름을 이해하는 친구 권재열입니다.
얘들아, 박수.
나랑 같이 그려서 알 수 있다니까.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어?
진짜? 콘티를 벌써 그렸어?
이렇게 재열이와 명호, 하늘이는 학주쌤의 주민번호로 성인 사이트를 개설하게 되었고 만든 지 일주일 만에 대박을 치게 됩니다.
어?
학주 주민등록번호로 등록돼 있다고?
학주가 학교에선 마치 마초 선생 마냥 과격하게 막 굴어가지고 애들한테 욕을 졸라 처먹는데 사실은 슈퍼 존앤 아이티 천재였던 거지. 천재 선생의 이중생활.
네 말대로 나 여자친구도 사귀었었잖아. 근데 한 달 만에 헤어졌어.
한편 명호의 여친인 아름이를 스토킹하는 영생고 일진
너 진명호 때문에 그런 거잖아. 우울증도 진명호 때문에.
그만해!
남민식이 강호고 학생들을 건드리게 되었고,
명호 선배, 민식이라고 아세요?
어?
걔가 피씨방 와가지고 애들 아이템 다 털어갔대요. 음. 자기 이름 민식이라고 열받으면 명호 선배한테 말하라고.
그래서 그래서
아들래? 강호 피씨방이라는데.
민식, 남민식 아니야? 아니.
아니야, 명호야. 야, 그럼 짱을 쳐. 어? 짱을 치고 짱한테 남민식 관리하라고 하면 되지.
그래, 두부야. 영생고 쪽 애들 지금 번호 알아봐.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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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재열이의 말대로 태희를 앞장세워 영생고의 짱을 잡게 되었고, 이 소문은 강호고의 치우 귀까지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진명호 씨발 새끼 영생고 잡았대.
뭐?
누가 그래?
씨발 새끼가
학교에 소문 다 났어 지금.
겁나 깝치고 다니네.
야, 괜찮겠어? 애들 모을까?
뭐 이 새끼야?
애들
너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야, 애기들 모아다가
자신도 이루지 못한 영생고 짱을 발랐다는 소리에 치우는 슬슬 명호와의 설욕전을 준비하게 되었죠. 어느덧 여름방학은 시작되었고 명호의 집에서 거의 살다시피 지내고 있을 무렵
칼라 버전 만드니까 완전 끝내주던데. 아니 쓰리디로 만들까?
아, 봤어?
어, 모니터에 잔뜩 떠있던데?
하늘이 왔네? 안녕.
어, 안녕.
야, 하늘!
어?
올라와! 너 얘네 처음이잖아. 어?
어, 야, 야, 잠깐만!
왜? 왜? 왜?
혹시나 작업 중인 성인 만화를 아름이에게 들킬까 싶어 꼭꼭 숨겨놓았지만,
자, 그리고 이쪽은 하늘이라고 만화 어? 마, 만화 그려! 어, 이쪽은 세진이. 학습 모델인데 학습하고 거리가 좀 멀지. 그냥 세지기라고 보면 돼.
야, 불 지펴.
세주이?
대자본 팝아트의 모델이니까.
아, 며칠 전 하늘이 마음을 설레게 했던 세진이를 만나게 됩니다.
오빠?
버들 치지 마. 우리랑 동갑이야.
알아. 근데 자기가 오빠랬는데?
오빠 지금 좀...
오빠 고마워요.
그런데 그때 꽁꽁 숨겨놓았던 하늘이의 작업물을 보게 된 세진이
야, 아니 이거 미술 학원에서 그리라고.
야,
얼굴까지 빨개져가며 수줍어하는 하늘이의 모습에 더욱 호감을 갖게 됩니다.
나 번호 좀 가르쳐줘.
어?
근데 이거 네가 다 그린 거야?
아니, 여기.
근데 왜 가져가려고 그래?
어? 내 거니까.
한편 싸움짱 태희가 없이 잠시 피씨방을 찾은 그들의 위치가 영생고 일진들 귀에 들어가게 되었고,
야, 거기 있어, 갈게. 어, 알았어, 알았어. 어.
강호고를 조질 절호의 찬스라 생각한 민식은 만반의 준비를 하게 됩니다.
왜 나온 거야?
숨어 있다가 그들을 습격하려고 했지만 강호고의 원래 짱 치우를 이겼다는 것을 알고 있던 그들은 주춤하게 되었고,
아, 쫄지 마, 쫄지 마. 야, 조져, 조져, 조져. 야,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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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이렇게 인원수로는 이길 것 같았던 그들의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싸움을 할 줄 아는 명호 빼고는 모두 도망치기에 바빴고, 한참을 도망치던 하늘이는 성인 사이트에 대한 모든 정보가 담긴 유에스비를 흘리게 되며 일은 점점 커져가게 되었고,
나 사실 그 민식이 친구야. 명호한테 붙어가지고 도와주기로 한 거야. 돌려줘.
중요한가 보네. 그럼 민식이한테 가보자.
말을 못하네 이거. 야, 됐어, 친구 맞아, 친구 맞아.
사계가 적혀있던데.
야, 둘이 얘기 좀 하고.
들어가. 야. 근데 이건 뭐냐?
어?
존나 중요한 거 같은데. 야동?
아, 그, 그, 그런 거 아니야. 이건 아무 상관없는 거니까 돌려줘.
우와, 이 새끼 존나 중요한가 보네. 너 내 문자도 존나 씹더라.
내가 언제, 어젠가 그제도 내가 답장했잖아.
너 아름이랑 페북했어?
어? 페북? 아, 씨발 진짜. 야, 내 그 친구 말좀 되는 거지. 어, 친구.
어.
지금 그 내 친구 말고 올 테니까 꼭 자르고 있어. 집, 집 갔다 갔다 올 때.
중학교 때 친구 사이였던 민식이가 아름이와 페북 친구를 맺어야 준다는 약속 때문에 더욱 마음이 급해진 하늘입니다.
하늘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어? 어, 우리 페북 친구 맺자.
어?
빨리 찾아줘.
야, 천천히 해.
어? 어, 고마워. 어. 야, 나중에 봐.
뭐야?
오, 된다 된다 된다. 야, 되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야, 됐지? 야, 그리로 간다. 아, 혼자 간다고.
그런 하늘이의 긴박한 통화를 명호가 우연히 엿듣게 되며 그들을
야,
멍청아 그냥 가면.
잡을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어? 야, 너 어디야?
민식이의 아지트에 가봤지만 이미 다른 곳으로 자리를 옮긴
어? 아, 갈게. 야, 시장 앞이야, 시장 앞.
알았다 봐.
후였죠.
여기 아니야? 민식이 새끼. 야야야야야, 마이크 떨어져, 마이크 떨어져. 야.
어, 하늘아.
어디야? 나 왔어.
짝돌 짝돌 짝돌.
영생고 민식 패거리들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하늘이가 혼자인 것을 확인하고 유에스비를 돌려주게 되지만
찾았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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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되지. 애들 다 도망가지.
아 그래?
그럼 어떡해? 아, 그래, 그, 저, 저, 저기서 일단 자, 알았어.
빨리 줘.
자식 고맙다.
뭐냐? 어, 이거 엠피쓰리야, 엠피쓰리.
엠피쓰리?
어.
왜 엠피쓰리? 너 씨발 수상한데?
봐봐.
아, 이 새끼야! 아, 씨발, 뭐야, 이 새끼야! 아니, 개새끼야!
뭐, 뭐?
이 사건으로 인해 민식이와의 친구 관계는 없어지고 말았죠.
하?
하지만 그때 세진이의 문자 하나로 하늘이의 고민은 하나 더 늘게 되었습니다.
어?
뒤늦게야 그림 한 장이 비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죠.
어? 허리에 그거.
어. 어때? 이쁘지?
어? 치타 같았어. 아니.
<laughs> 팬티 말고 문신. 어, 변태. 내가 너 그림부터 알아봤다니까. 얘 하늘인데 아름이 남친이랑 같은 반 애야.
어, 그래, 안녕?
아, 예, 안녕하세요.
언니는 나랑 가장 친한 언니.
아름이는? 걘 요새 잘 지내?
여기 계산이요.
어떻게든 그림을 받으러 세진이를 만나는 곳에서 치우 패거리들에게 딱 걸리게 됩니다.
네.
어쨌든 나 그림 못 준다.
야, 안경 줘봐. 어? 야, 하늘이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하늘이의 껄끄러운 표정을 감지한 세진이는
둘이 어떻게 하는 사이야?
어?
설마 여자친구?
네. 안녕하세요. 저 하늘이 여자친구 최세진이에요.
하늘이의 여자친구라고 하며
반가워요.
아, 예.
하늘이를 띄워주게 되었고,
에이, 말도 안 돼. 야, 진짜 여자친구야?
어, 어, 어.
남자친구고?
네.
이 새끼 제 베프거든요. <laughs> 그치, 하늘아?
어?
<laughs>
난 아닌데.
아이 새끼 이거 장난으로 들었네. 아이, 장난이에요, 장난. 어? 어, 이것도 인연인데 다 같이 친구가 지내죠?
하늘아,
응?
음흠.
줄까 말까?
아이, 뭐 또 그런 거 물어보냐, 그치? 응?
주지 마.
응? 응? 아니, 저는 인상이 워낙 좋으셔가지고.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봬요.
아, 예. 가자고.
응. 어. 안녕히 계세요.
뭐, 암튼 책임져. 여친이라고 했으니까. 칠월 이십팔일 하늘이와 사귀. 자, 확인 버튼 눌러.
어? 어.
이렇게 세진이의 남친이 된 영광스러운 날이었죠.
어? 광고 또 찍었네 최세진. 야, 야 댓글도 많아.
그 사실을 알게 된 명호는 하늘이에게 씨디를 선물하게 됩니다.
뭐야 이거?
콘돔?
그래도 난 아무나 안 사겨. 아무리 궁해도.
아무나가 아니야.
네 그림 좋아하는 오타쿠면 뻔하지 뭐. 저렇게 맨날 죽치고
베프인 종수는 찐따였던 하늘이에게 여친이 생겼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고.
어, 야, 야, 세진아.
눈 마주치지 마.
어디 가? 쟤 누구야?
야, 여기, 어? 여기 내 여자친구 세진이. 어, 여기 내 친구 종수.
안녕.
어, 안녕.
어, 근데 나 옷 사러 갈 건데 하늘이 데리고 가도 돼?
어어어, 데리고 가. 어, 나도 바빠.
고마워, 잘 데리고 갈게.
야, 그럼 나 갈게.
어, 나 간다.
나도 바빠는 뭐야?
어, 야.
하늘의 그림의 오타쿠 세진이를 본 순간 하늘이가 부럽기만 한 종수입니다.
야, 어,
이거 네가 그린 거야?
이거 세진이 하늘이가 그렸지. 뭐야. 하늘아,
교회 수련회 안 갈래?
수련회?
고삼은 일박 이일이래. 종수도 간다 그랬는데.
음.
강가에 가서 이참에 놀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너 좋아하는 노래도 하고 말씀도 듣고.
한편 교회에서 오랜만에 만난 모범생 수연이와 수련회에 같이 가기로 약속을 하게
하면
야, 이거랑 이거.
되었고.
어? 야, 벌써 다 만들었어?
응.
야, 이거 웬 돈이야?
그거 사이트에 광고 다니까 주던데.
오.
왜 또?
하지만 그날이 마침 명호 여친 아름이의 생일 파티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사실 명호 여친 생일이야.
씨발, 나 진짜 이럴 줄 알았어, 씨발. 넌 진짜 피도 눈물도 없는 새끼야, 씨발. 아, 수연이가 왜 너 같은 새끼 챙겨주는지 몰라, 씨. 너 이러다 진짜 좆되는 수가 있어. 명호나 네 여친이나 너랑 같은 종족이 아니라니까. 하늘아.
어?
넌 좆될 거야.
종수의 진심 어린 충고를 무시한 하늘은 수련회보다 아름이의 생일 파티에 참여하게 되었고,
괜찮아, 괜찮아?
그런데 그때 아름이의 스토커였던 민식의 등장이 화근이 되었죠.
왜 왔어?
어, 태희 안녕? <laughs> 피씨방에서 나 아, 너 오늘 아름이 생일이라? 선물 주러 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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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니들, 어, 니들 초대한 적 없어?
아, 왜 귀를 막고 그러냐?
아, 왜 그래? 아름이가 싫대. 아름이가 싫대. 개소리야.
명호 여자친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늘 그거.
야, 잡아, 잡아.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름아.
민식의 억지스런 등장에 파티 분위기는 조용해졌고.
나랑 친구. 야, 아, 잠깐. 아, 아름아, 나랑 친구하기로 했잖아. 잠깐만.
이런 분위기에서 네가 오면 누가 좋아할 것 같냐? 그치? 야, 아름이 친구면 아름이 친구답게 따로 만나든지 해. 그런데 이 분위기에서 네가 오면 그건 좀 아니지 않을까? 어?
나와, 나와, 나와. 야, 하늘아. 야, 하늘.
부르는 거 아니야?
야, 가자.
야, 아니야. 그 중학교 때 알던 애인데 그 자기가 지금도 친한 줄 알고 있어.
야, 빨리 내려와. 너 아주 명호 라인으로 갈아탔다 이거지?
그렇게 민식을 쫓아내고 나서야 파티는 원래의 분위기를 되찾았죠.
파티 타임!
세진이 봐, 세진이 봐. 오늘 왠지 날인 것 같아. 이건 진짜 키. 차고키다. 어, 군라.
이렇게 파티 분위기에 취해 있을 무렵 조금 전 명호에게 받은 차고 키를 세진이가 발견하게 됩니다.
이게 뭐야? 내가 가져가면 집에 못 가는 거네?
아니, 집키가 아니라.
그럼 뭔데?
서로의 감정에 너무 충실한 나머지 둘만의 장소로 향하게 되었고, 아무도 없는 어두운 차고에서 키스를 하게 되는 바로 그때!
와우! 새끼 봐라, 이 씨발.
너 나 배신하고 얘랑 분가분가냐?
미쳤냐? 적당히 좀 해. 저 꺼지라고 씨발!
꺼지라고 꺼지라고!
야! 개새끼야, 야, 저리 저 가, 씨발.
들었지? 들렸는데.
세진이 목소리 같은데? 에이, 잠깐.
왜?
죽은 거냐?
아, 그러니까 왜 소리를 질러가지고 씨.
야, 야, 이 새끼야. 씨.
안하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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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하늘. 야, 또 봐, 엄마 눈 좀.
정신 들어?
그래, 그래, 그래.
하늘아.
하늘아.
어?
하늘아.
정신 좀 들어?
야.
괜찮아. 금방 나을 거야.
이렇게 정신을 차리고 민식을 찾았을 땐 벌써 망신창이가 된 그였고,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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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그런 상황에서 세진이를 지키지 못한 것과 자신과는 너무 다른 세계에 빠진 것에 깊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하늘아!
어디 어디가? 야, 야.
축제 준비를 위해 찾은 밴드부, 수련회에 다녀온 종수는
넌 수연이랑 같은 종족인지 아냐?
아, 지. 알았어, 알았어. 야야, 오 분 뒤, 오 분 뒤, 오 분 뒤, 오 분 뒤,
어느덧 수연이와 많이 친해져 있었죠.
야, 좋네. 잘해보자.
쟤 뭐야?
이번 축제 때 보컬.
네가 보컬 하기로 했잖아.
치우 때문에 치우가.
어?
야, 너 잘해야 된다. 어? 뭐야?
어?
야, 하늘이.
어.
씨발 존나 반갑다.
어, 내가 가봐야 돼서.
<laughs> 어디 가려고 어디 가려고 어디 가려고. 왜 만나러 가게?
어?
우리 할 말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아휴, 우리 하늘이 담배 끊었어? 어? 왜 끊었어? 여자친구 앞에서 그렇게 남자 잡더니 이건 뭐야? 맞죠? 이 씨발 새끼가 네 여자친구가 이런 거 그린 거 아니야? 씨. 야, 만만하냐? 만만해? 새끼야? 개새끼야? 뭐야? 병신 같은 새끼야. 어, 꺼져 이 병신 같은 새끼야. 야, 지 주제를 알고 덤벼야지.
잊고 지냈지만 난 원래 이런 놈이었다. 모든 건 우연히 찾아왔는데 나는 여전히 병신이었고 내가 다 망쳤다.
이때부터 치우는 설욕전을 위해 명호 후배들부터 불러내어 조지기 시작했고,
후배들, 우리 펀치 한번 할까? 어?
예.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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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새끼야. 하나는 네 자리 어디야?
예?
네 자리 어디야, 임마?
한편 하늘이를 급하게 찾는 학조 선생님의 등장으로 무슨 일이 터졌음을 예견하게 됩니다.
야, 하늘이 자리 어디야? 비켜, 이 새끼야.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경찰이 수사 들어가면 넌 끝장이야, 임마. 증인도 있어. 대학은커녕 깜빵 간다고. 내가 지금 그거 봐주고 있잖아.
증인이 누군데요?
아이, 새끼가 뭐. 뜨끔하지? 네가 했어, 안 했어?
뭘요? 말씀해 주셔야 알죠.
자식이 끝까지 오리발이네. 어쭈, 눈 안 깔어? 이 새끼 이게 너 이 씨. 너가 남자식이야? 이 새끼 씨발.
졸업 얼마 안 남겨두고 잘못하면 퇴학까지도 준비해야 하는 상황에 하늘이는 급해졌고,
시우가 내 그림 몇 번 본 적 있는데.
야, 학교가 미술한 다음에 한번 떠보는 거야. 너 그냥 계속 시치미 떼면 돼. 원래 그러기로 했잖아. 와, 이거 존나 중요한가 보네. 유에스비 잘 갖고 있지.
나 영생고 좀 갔다 올게.
영생고를 왜 가, 미친놈아. 야야야. 뭐? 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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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모든 일이 민식의 소행임을 확신하게 된 하늘이는 다짜고짜 영생고로
네가 여기 왜 있냐?
남민씨 몇 반이냐?
쳐들어가게 됩니다.
야, 미쳤냐? 네가 걔를 왜 찾는데?
몇 반이냐고!
야가 슛!
남민씨!
뭐야?
네가 있냐?
조, 조용히 어딨어?
네가 있냐고!
네가 뭐?
사이트 신고.
<laughs> 신고! 야, 그거 니네 선생님 잡혀갔다며. <laughs> 아, 난 그거 신고하면 니네들이 잡혀간 줄 알았지. 야, 걔네 망가 망가 망가.
아, 아 망가.
야, 작가야 작가.
개생! 야!
어, 아, 뭐하냐?
너 씨발!
오, 야, 밀지 마.
야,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지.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냐?
네가 한 짓을 생각해. 뭐?
네가 처맞은 건 네 사정이고, 어?
어쩌라고?
사과해라.
미쳤냐?
아, 씨발! 야! 사과하라고.
아,
어? 씨발 새끼야.
미안.
야, 착각은 혼자 해. 씨발 남자한테 피해 주지 말라고. 동수야, 왜?
아이고, 마침 치우 패거리들의 설욕전을 준비한 날이 비가 오는 오늘이 되어버렸고,
뭔 일 있는 거 아니야?
급한 나머지 명호에게 전화해보지만
나는 어디야? 비 존나 오잖아. 아이씨.
좆됐다.
아! 형, 죄송해요. 날씨 족같지?
그러게.
그 누구보다도 자신을 지금껏 아껴준 친구 명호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 싶어 온 힘을 다해 뛰어가는 하늘입니다.
원래 다 그런 거야. 세상 돌아가는 이치가 넌 너만 생각하고 난 나만 생각하고. 어?
영생고에서처럼 용기는 안 났고 무서웠지만 다시 한번 이를 악물어보는 하늘이었죠.
일어나, 어, 일어나. 어?
괜찮아, 괜찮아. 별거 없어. 내가 졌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진 거야. 근데 난 내가 졌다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거든. 그럼 내가 이겼네.
아이고, 그렇게 처맞고도 여전히 변함없는 명호였네요. 그렇게 하늘은 자기만의 세계관과 전혀 다른 그들만의 세계관도 존중하며 살기로 마음먹게 되었죠.
어쨌든 살아있기만 해도 기회는 찾아온다. 그리고 진심은 통하는 법이다.
이상 학창시절의 일상을 독특하고 유쾌하게 살린 영화 네버다이 버터플라이였습니다.
You crip, get your crip on, sip, get your piff on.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Never slip, I'm in the mix with the fifth long. Never biff, see me fixing on my lip balm. Chip charm, chilling with them Gucci kicks on. But like the kiss on, niggas get shit wrong. So I blitz fully flip and they getting pissed on. Life ain't a sitcom, gotta keep your wits on. Shit, niggas bitch up the snitch like Nick Barnes.